비너스에 숨겨진 작은 생각. 지은이 샘 H. 앤더슨. 여덟 번째, 그 결과로 그 책은 소유를 주장한 자들을 변호해주는 값싸고 비합리적인 독선적인 책으로 변절됩니다. 대신 자기에게 속하지 않는 사람들은 멸망받을 자들로 만들어버리는 이웃되지 못한 책으로 전락하고 맙니다. 그 책을 소유한 자들은 그 책에 나타난 야훼나 예수를 믿는 그들에게는 축복과 구원이 있고 다른 자들은 저주나 멸망을 받는다고 주장합니다. 더욱 황당한 주장은 그 책에 주장된 구원은 곧 그 책을 자기들의 것이라고 주장하는 그들에게 와야 그 책에 주어진 구원이 이루어진다는 믿음을 주장한다는 것입니다. 그들의 황당한 주장의 내용은 이와 같습니다. 그 책의 기록에서 나타난 하나님은 자신들의 하나님이며 육십육 권이나 되는 수십 명의 저자들은 다 자신들과 관계되어 있으며 특별히 신약에 나타낸 예수는 자신들을 구원하기 위해 십자가 위에 죽었다고 주장합니다. 보통 사람들에게는 이러한 주장들은 너무도 황당하고 터무니없게 보이나 그들은 아랑곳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런 주장에 대해 당당하기까지 합니다. 이러한 황당한 주장들의 근거에 대해서는 많은 의문점을 줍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성경책 또는 자신들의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주장하는 책을 크게 두 가지로 나누었습니다. 하나는 구약으로 삼십구 권으로 구성되어 있고 다음은 신약으로 이십칠 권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자기들의 정경으로 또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지고 있는 비중 있는 것들 삼십구 권을 구약 또는 옛 약속이라는 의미를 더하였습니다. 옛 약속이란 선의 편에 선 자신들의 구원의 약속이 이루어진 의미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구약이란 이미 이루어졌기 때문에 옛 약속이 된 것입니다. 그 약속이 바로 예수로 인하여 이루어지고 완성되었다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본래 약속이 이루어지기 전에는 약속 그대로 존재하다가 그 약속을 이행하거나 성취하는 즉시 그 약속은 더 이상의 약속이 아니라 이루어진 약속으로 명명됩니다. 이런 의미에서 유대인들에게 주어진 구원의 약속, 구약은 구원자, 즉 메시아로 온 예수로 인해서 완성되었다는 주장입니다.